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의 오 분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다 지나간다, 다 지나간다라는 주제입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 왕 시대에요. 다윗 왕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를 잘 다스리고요, 나라도 잘 다스리는 정치를 펴나갔습니다. 다윗의 장점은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 음성 듣고 음성 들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나라에 큰 복을 주셔서요, 아예 나라가 부흥되고요, 강성한 나라, 다른 나라가 침범해 오지 않고 전쟁을 걸어오지 않을 정도로 강대한 부흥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이요, 다윗을 위해서 반지 하나를, 아주 귀한 반지 하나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만들다 보니까요, 거기 글귀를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글귀를요. 그 신하들이 연구하고 연구해도요, 좋은 글귀, 글귀가 생각나지 않아서요. 구슬치기 하고 노는 어린아이 솔로몬한테 가, 솔로몬아, 아버지한테, 이 아버지 다윗왕에게 반지 만들어 드는데 그 글귀를 집어넣으려는데 너 글귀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니까요, 단방에 다 지나간다. 다 지나간다. 그것을 다윗왕 반지에 글귀로 넣었다는 것이 아닙니까? 다 지나간다. 무슨 뜻입니까? 다 죽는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작년 십이월 삼십일 여섯 시에 우리 집안의 큰딸, 큰며느리를 하늘나라 보냈습니다. 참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근데요, 저와 부, 저희 부부에게 주시는 교훈이 너무너무 큽니다. 나도 다 지나갑니다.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을 생각해서요, 제가 하루하루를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그날 하나님 앞에 서면요, 하나님께 제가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과 사명을 주신 그 일들을 내가 다 하고 왔다라고 보고를 드려야 되는데, 그 일을 위해서 남은 생애를 잘 살아가고 정직하고 성직하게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려고 저는 노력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방송을 마칩니다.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양촌 힐링센터는 두 주마다 한 번씩 이박 삼 일 나는 왜 그럴까요? 무슨 역사가 있어 그럴까요? 라는 주제로 지금 칠백칠십일 번째 시작이 됩니다. 십육 일부터 십칠 일, 십팔 일까지 있습니다. 딱 한 번만 오셔서 체험하시고 나를 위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을 내 몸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